할 거 없으면 농사나 짓지 뭐 라고들 말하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농사는 아무나 하나요? 농사는 하늘이 반을 지어준다고 합니다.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데 농사를 짓는다고요? 어, 제가 신앙생활 할 때는 나의 순간순간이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를 했고요. 어, 자연인 흉내 낼 때는 나의 순간순간이 자랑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떠벌렸고요. <laughs> 유튜브 하면서는 나의 순간순간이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고백합니다. 어, 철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laughs> 아, 제가 농부의 자식으로 태어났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텃밭 농사를 시작한 지는 한 십여 년 됐습니다. 그동안 어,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나름의 노하우도 갖게 되었다고 어, 자부를 했는데 올해도 실수를 한 것이 바로 이 참외입니다. 참외. 어, 참외 모종 사다 심으면서 에, 노란 아주 참외를 기대를 했는데 <laughs> 개구리 참외를 키웠네요. 무지하게 크죠. 이게 참외요? 수박이지. 야, 참외를 잘 하려면은 아, 순치기를 잘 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배수가 잘 되는 그런 땅이 좋고 또 통풍이 잘 되게 제가 <laughs> 이렇게 망도 씌웠는데 어, 제 습성대로 땅바닥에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어요. 어, 대신에 제가 저 속에다가 이렇게 땅바닥 바로 안 앉게 부직포를 깔았더니 어, 썩는 게 방지가 되고 여러 가지로 통풍도 잘 되고 이제 비가 와도 좋고 그런 점이 있더라고요. 어, 어떤 사람은 한 그루에서 몇십 개씩 이렇게 키우는데 노지에서는 거의 기적에 가깝, 가깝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어, 뭐 제가 무농약을 유기농 하면서 무농약을 고집하니까 바로 녹염병이 와서 이렇게 한번 따고서는 이렇게 시들시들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저는 한꺼번에 이렇게 먹고, 아, 뭐 몇십 개 몇백 개 안 따고요. 그냥 맛있는 거 한번 쫙 먹고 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뭐 이모작을 해야죠. 저 배추를 심든가. 이거 개구리 참외 먹어보셨죠? 맛이 어떠냐고요? 아, 이거 어떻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게, 어, 수분 함량이 많고 부드러운 육질에 씹히는 감촉이 아주 연합니다. 그래서 노란 참외보다는 당도는 낮지만 뭐 탄수화물, 칼슘, 뭐 비타민 뭐 이런 것들이 풍부해서 이뇨작용, 아씨 어려워. 그냥 똥 잘 싸고 오줌 잘 싸는 거, 숙취해소 여기에 좋다고 합니다. 그렇게 생겼죠? 아, 다음에 그 참외 농사 하실 때 제가 주저리 주, 주저리 떠드는 거 이렇게 참고를 하세요. 참외는 어디서 달리냐, 이제 순치기가 중요한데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중요합니다. 그 원줄기에서 이게 이제 뭐 부모줄기, 그 다음에 아들줄기, 그쵸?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이나 일곱, 어, 지난 다음에 그 뭐라 그러지? 딱 따주고, 어, 적심을 한다 그래. 적심을 하고, 어, 지금 이런 경우에도 그러면 이제 이 손자 줄기에서 참외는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정도에서 딱 따주면 저게 이제, 아, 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치기를 잘해야 되는데 어느 날 막 커버리니까 제가 순치기를 잘 못했어요, 사실은. 그 책에서 또 말로는 잘들 하시는데 실제로 농사 지어보면은 이론하고 현실하고는 달라요. 자, 다음에는 방울토마토. 어, 딱, 어, 열 그루 심었는데 아주 뭐 키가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 방울토마토도, 토마토도 이제 순치기가 최고 관건이죠. 이게 마디마디 나오는데, 아, 이걸 다 잘라줘야 됩니다. 지금, 어, 이런 경우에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잘라줘야 돼. 밑에를 보호해야 되고. 저건 뭐 내 키보다 더 커서 어떻게 가위가, 아우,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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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는 골라야 되겠어. 안 돼. 자, 토마토는 그냥 쉽게 넘어갑니다. 이게 이런 것들 다 잘라줘야 되죠. 이렇게 빨갛게 달리고 있죠. 방울방울. 그 다음에 얘들, 어, 접붙이기 하는 거 아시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잘라서 여기다가 심으면은 살아요. 그래서 어, 토마토를 늦가을까지 드시고 싶다 하면은 아까 그 참외나 뭐 이렇게 된 데다가 요거를 자르다가 접붙이기 하면 삽니다. 그러니까 어, 참외 접붙이기 처음 들어보시나요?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우리 집 뒤에 있는 텃밭에선 이렇게 살려놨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참외를 농사를 하시면은 가을까지, 늦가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이모작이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지금 곁순이 나온 이런 것들 따줘야 되는데 내가 맨날 딸 수는 없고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와서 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것이 <laughs> 어마무시하게 날렸어. 아휴, 대단하죠? 노각 조선오이라고 그러죠. 저기 속에 잎새 뒤에 숨어 숨어 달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여기는 뭐, 아휴, 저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달렸죠. 아, 이것도 어, 곁순 제거가 이제 오이도 중요한데, 어, 얘들은 어, 원줄기에서 달립니다. 참외하고 달리 참외는 손자순에 달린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한 여섯 일곱 마디 나오 이제 마디에서 어, 이렇게 거기까지는 곁순을 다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임하는 거예요. 그냥 냅둬, 지들 늘 멋대로 커봐. 그랬더니 저렇게 가서 구석에 가서 쳐박고 막 엄청나게 달렸어요. 너무 막 잘 해준다 그래서 얘들이 뭐, 아, 우리 주인님 너무 잘해서 많이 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적당히 한, 적당한 순간에서는 냅두는 거예요. 크든 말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꿀팁을 하나 더 드린다면은 이것도 뭐 많이 딴다고 하는데요. 이제 이것도 이렇게 녹염병이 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아, 며칠 있다가 이거 따내고 여기다가 이제 어 다시 파종을 할 거예요. 씨를. 여기서 이제 씨가 잘 이렇게 나면은 얘들이 어 이제 이렇게 좀 말라갈 때 나갖고 가을까지 어 이모작이 가능합니다. 요거 어 팔월 초에 할 건데 팔월 중순에 하니까 좀 늦더라고요. 팔월 초에 해갖고 이거가 이제 어 얘네들이 잘 클 수 있도록 통풍만 잘 해주면은요 잘 살아요. 그렇게 해서 오이도 이모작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모작 하고요. 요거는 이제 괴산 대학 찰옥수수. 아, 나 옥수수 얘는 너무 질려서 딱 열 그루, 열 자루 심었어요. 요것만 먹어도 뭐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텃밭이 한 이백 평인데, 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자랑할 만한 것이 이 고추예요, 고추. 그늘이 지나? <clears throat> 무지하게 달렸죠. 하, 이거 도대체 누구 닮은 거야? 주인 고추는 부실한데 이 자식들도 가서 옆집 아저씨 닮았나? 이놈 고추들이. 에휴, 참 벌써 이제 빨가지고요. 크기가 그죠? 이렇게 한 뼘이 더 되고 굵기도 엄청 굵습니다. 자, 고추는 어, 이것도 곁순, 적어도 여, 이 정도까지는 어려서 잘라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줄을 매 갖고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어, 저는 여기다가 이제 유기농 비료만 조금 했고, 나머지 뭐 탄저병 뭐 오고 한 달에서 약도 하는데 약 하나도 안 했어요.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그냥 탄저병 오면 그걸로 끝. 오기 전에 실컷 따먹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 안 먹으면 되지 뭐. 내 고추도 있는데 뭔가 걱정이야. 이런 배짱으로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아, 지금 줄을 세 번 맸는데 한 번 이제 더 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청양고추죠. 아주 맵게. 얘네들이 같이 붙여 놓으면은 둘 다 매워져요. 여기다가 이제 아사히 고추 심어 놓으면은 아사히 고추가 이제 매운 고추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추 심을 때는 어, 다 윤작을 해야 되고 돌려가면서 탄저병이 심하니까. 아시죠? 그건 기본이니까 뭐 그 정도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대파를 심었는데 얘들도 노균병이 왔네. 그죠? 소독을 안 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호박을 이렇게 심었어요. 여기 이제 호박이 저런 뭐 잡풀들 다 이겨요. 칡도 이기니까 음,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나가게끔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제 가을 되면은 여기저기서 그냥 시, 뭐지 노란 호박들이 궁뎅이를 내밀고 내 궁뎅이 내 궁뎅이 하고 이제 막 자랑하죠. 아, 지금 풀숲에 가서 어떻게 찾아요? 그냥 호박잎이나 따먹으면 되는 거지. 하하하하. 저 코미디 좀 했나요? 자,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심은 게 이제 이겁니다. 제가 고구마. 작년에 고구마 캐는 거 영상 올렸던 데가 바로 여기인데요. 어, 한 번 심어서 이모작 안 하고 편하게 <laughs> 거둘 수 있는 게 고구마예요.
한 이백 평 좀 넘는 데다가 아, 가지가지 심었어요. 그런데 텃밭 하시는 분들이 에, 뭐 텃밭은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아까 제가 정말 그 채소들 뭐 토마토나 뭐 이 참외 얘들 오이 뭐 호박 순치기 순치기 정말 잘 해줘야 되고 고추도 줄 매고 곁순 제거 막 잘, 이거 잘해야지 에, 정말 진정한 농부가 되는 거죠. 아씨, 텃밭은 아무나 가꿀 수 있어 이렇게 하는 순간에 어, 실패입니다. 계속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는 거죠. 어, 텃밭 가꾸기에 대해서 어, 저도 이제 뭐 어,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십여 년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에, 큰 소리도 치는데, 이것을 로망으로 갖고 계신 분들, 어, 여러 사람 유튜브 뭐 영상 보면서 배우는 것도 좋지만요, 제가 볼 때 제일 쉬운 방법은 내가 해보고 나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최고의 스승입니다. 그래서 나만의 노하우를 갖는 것이 최고죠. 제가 사설이 길었나요? 농사는 절대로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이거를 명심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래도 가장 멋있는 게, 재밌는 게, 신나는 게 저는 농사더라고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힘이 빠지니까 <laughs> 그런 것도 있겠지만. <laughs> 자, 오늘 잔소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